여러분 안녕하세요. 4월 5일 화요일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두 번째 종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종목은 게임주 중에서 펄어비스 한번 봅시다. 네, 오랜만에 보는 종목인데 사실 저는 뭐 카트라이더 정도하고 피파 온라인 정도만 하는 그런 게임 수준인데 펄어비스는 사실 저는 펄어비스가 하는 검은 사막이나 이런 것을 해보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이 종목의 게임의 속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게임 자체 기술이나 이런 그래픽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분석은 사실 제가 하는 것은 좀 우스운 일인데 주식 차원에서 보는 것들은 한번 해볼 수 있을 게 아닌가, 그런 의미로서 한번 도전을 해봤습니다. 자꾸 새로운 것들에 대해서 도전을 하고 오늘 이제 조금 바닥에서 올라오는 모습을 보고 향후에 어떤 모습으로 갈까 또 궁금하기도 하고 또 제 주위에 어느 분이 또 펄어비스를 가지고 있다가 계속 망쳐들었다고 나한테 볼 때마다 펄어비스 여쭤보시는데 <laughs> 그 부분에 대한 대답도 좀 해드리고 싶어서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좀 제가 단점이 있고 잘 모르지만 여러분들이 좀 너그럽게 봐주시고 주식 측면에서나 이렇게 보는구나 이렇게 보시고 한번 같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결론부터 봅시다. 저는 이걸 이제 13만원까지 갈 수 있다. 충분히 갈 수 있게 보이는 거죠. 작년에 이제 게임주가 한번 메타버스라든지 P2E로 한번 치고 올라왔을 때 동사 좀 소외감을 느꼈는데 그 이유는 이 게임이 단일 게임이 잘 팔리고 이미 시장에서 중고 무기거래라든지 여러 시장들이 확고하게 서 있는 애들은 P2E나 NFT를 쉽게 할 수 없는 상황에 대표적인 게 우리가 이제 그 이 펄어비스라든지 이런 게임들은 정말로 어떻게 리니지 같은 게임들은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그런 상황. 이미 이제 중고거래 시장이 워낙 크게 형성되어 있고 무기거래 시장이 형성되어 있는데 여기에 NFT라든지 P2E를 넣어가지고 다시 뭔가 시스템을 바꾼다는 것은 생각만큼 그렇게 쉬운 일들은 아닌 게 보이더라고요. 네, 그런 종목들은 뭐 아시다시피 이제 주가가 쳐박힌 거죠. 그런 소외감을 느꼈는데 올해는 좀 이들이 반격을 할 수 있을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드는데 오늘 보니까 또 컴투스가 살짝 또 올라오는 모습, 컴투스 안에 또 다양한 또 게임들이 그 플랫폼을 이용하기 위해서 같이 협업하는 모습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데 동사도 어떤 모습으로 갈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역시 NC소프트하고 펄어비스가 향후 어떤 방향으로 진로성을 갖고 가는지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그런 면에서 한번 접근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고점 1300억 수준, 13만원 수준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그래서 존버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보고 시작합니다.
자체 개발 엔진을 보유하고 자체 엔진을 보유한 강력한 K 메타버스 후보자임을 고려하여서 프리미엄을 줄만하다. 그래서 메타버스 향후에 게임이 메타버스로 갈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실력이 있는 거죠. 자기 IP를 가지고 자기 실력으로 만들 수 있는 게임들은 강한 프리미엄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보는 측면이 하나 있고요. 현실적인 측면에서는 2022년의 실적 변수는 크게 세 가지. 첫째는 중국의 검은사막 모바일이 지금 판호에 형성이 됐는데 일평균 매출액이 얼마나 나올 것이냐. 이거. 두 번째, 붉은 사막의 초기 판매량은 얼마나 될 것이냐. 세 번째, 블랙클로버 모바일 일평균 매출액은 또 얼마나 나올 것이냐. 이 세 가지가 2022년 동사의 실적을 쥐락펴락할 수 있는 키포인트로 보입니다. 일단은 시장의 애널리스트도 그렇고 저도 이제 긍정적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전고점 13만원 수준까지는 존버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뭐 하나하나씩 같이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의 주가 추이는 뭐 전고점이 약 14만원, 15만원까지 갔다가 8만, 9만원대까지 빠졌다가 10만 3천원까지 올라와 있는데 13만원 수준까지는 한번 도전을 해볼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볼 수 있죠. MACD도 바닥에서 치고 이제 기준선정은 올라서 뚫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기 때문에 향후에 바닥으로 쳐받기보다는 그래도 야금야금 소폭이나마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 보이는 그런 상황이다. 주가 그래프를 보고 이렇게 결론을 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사의 수급 추이도 한번 봅시다. 최근에 외국인들이 지속적으로 팔다가 다시 이제 조금 사는 모습이 나타나네요. 국내 기관도 이제 금요일, 오늘 이렇게 어제 이렇게 이제 사는 모습이 나타나는데 과연 이 연속성이 있느냐? 국내 기관도 한 번 사면 한 일주일 정도는 지속적으로 사는 모습이 나타나네요. 그렇죠? 외국인은 한 3일 살고 한 3, 4일 팔고 이런 모습이 나타나는데 향후에 이 수급이 어떤 모습으로 갈지 방향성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일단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그렇게까지 아직까지 매력적인 면은 나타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동사의 공매도 추이를 보면 266만 주, 268만 주, 200 들어다가 다시 쭉 움직이지 않다가 한 3, 4일 전부터 270만 주까지 다시 공매도가 늘어났네요. 그래서 3, 4일 전에 275만 주까지 늘어났는데 며칠 후에 다시 공매도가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관 공매도가 줄지 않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 이런 종목들은 보면은 뭐 컴투스 뭐 이런 뭐 기본적으로 잘 나가는 종목들을 사고 펄어비스, 그렇죠? 네, 이런 것들을 좀 엔씨소프트 이런 것들을 갖다가 반대로 매도하는 그러한 롱 숏 플레이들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저도 이제 펀드 매니저 헤지펀드 운영할 때 이런 것들 참 많이 했었는데 지금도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대차 물량이 굉장히 많아요. 종목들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종목들이 큰 종목들은 항상 공매도 얻어맞을 확률인데 동사는 아직까지 그 문제가 해결이 되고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수급 측면에서 부정적인 요인이 더 많이 나타나고 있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동사의 매출액 비중을 보면 2021년 기준으로 총 매출액이 4,051억인데, 네. 게임 중에 게임이 3,671억, 기타가 380억인데 게임 중에서도 PC게임이 2,244억, 그렇죠. 모바일이 1,068억, 콘솔이 359억. 그래서 PC가 가장 많이 영향을 받고 그 다음에 모바일, 그 다음에 콘솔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동사가 발표한 자기 회사 이제 IR 자료에서 동사의 컴퍼니 히스토리를 한번 쭉 이야기를 한 거죠. 2010년에 펄어비스를 창립을 했다. 그렇죠. 2010년에. 2012년 검은사막 엔진을 만들었다. 그렇죠. 2015년에 검은사막이 나왔다. 이렇게 쭉 나와가지고 현재 검은사막 모바일 중국 버전, 중국에 이제 통과가 됐죠. 판호가 블랙클로버 M, 네, 붉은 사막, 이렇게 세 개의 게임을 출시 예정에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보면은 네, 지금 중국의 검은사막 모바일 CBT가 지금 출시가 됐죠. 1월에 엘리트 테스트를 하고 3월에 CBT 테스트를 하고 4월에 출시가 예정이다. 4월 이번 달에 출시가 예정이 되네요. 따라서 검은사막 모바일이 이제 ISO라든지 뭐 구글 플레이 등에서 매출액이 거의 1, 2등을 찍히게 올라온다면 동사의 주가는 한 번 더 뜰 것이다. 그런 면에서 지금 미리 사서 대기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때 1, 2등 찍힐 때 파는 거죠. 그렇죠? 네. 다음에 블랙클로버 M이 출시가 예정이 되는데 CBT는 2Q에 3Q에 출시다. 올 3분기에 붉은 사막이 이제 서비스를 3Q부터 시작을 할 것 같다. 올 하반기에 이렇게 지금 계획들이 예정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동사 히스토리를 한번 봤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동사 히스토리 중에서 동사가 M&A를 어떻게 투자를 했는가. 2018년에 CCP 게임즈라는 회사를 샀고, 2020년에 빅게임 스튜디오를 샀고, 다음에 2021년에 팩토리얼 게임즈와 하이퍼리얼리티라는 두 개의 회사를 M&A를 아주 강하게 돈이 많으니까 하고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2015년에 검은사막 PC 버전이 나왔고, 2018년에 검은사막 모바일하고 이브 온라인 버전이 나왔고, 2019년에 검은사막 콘솔 버전이 나왔고, 2020년 이브 온라인에 중국에서 통과가 돼서 중국에서 발매가 됐고, 이브 에코스라는 게임이 나왔고, 2022년 이브 에코스라는 게임이 중국에서 판호를 통과하는 그러한 모습, 중국에서 이제 게임이 플레이가 되고 있는 모습, 이렇게 보고 있죠. 검은 사막의 누적 판매액은 약 2조가 넘었다. 150개국의 글로벌 서비스를 하고 있고, 해외 매출 비중이 전체의 82%를 차지한다. 나름대로 의미 있는 그러한 회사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서비스, 자체 퍼블리싱, 플랫폼 확장, IP 확장, M&A 이런 식으로 동사의 성장 동력 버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제 여기에 P2E라든지 NFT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이제 얼마나 잘 붙을 수 있느냐가 동사의 향후의 먹거리로 볼 수 있을 것 같죠. 그렇죠? 동사의 신작 론치 게임을 하나씩 살펴봅시다. 먼저 검은사막 모바일이죠. 모바일 버전. MMORPG 게임이고 플랫폼 모바일을 사용하고 개발 형태나 서비스 형태나 매출 형태는 자체 개발이고 아이드림스 스카이에서 퍼블리싱을 하고 텐센트에서 퍼블리싱하고 리딩을 하고 있다. 그렇죠? 지역은 중국에서 먼저 출시가 될 확률이 있다. 2022년 2분기에서 예상을 4월 말이 가장 유력하다. 첫 분기에는 최소한 top 10을 찍을 것 같다. 경우에 따라서 top 5 진입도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첫 분기 1분기 평균 매출액은 20억에서 50억 수준이 전망이 되고 있다. 동사 RS는 총 매출액의 20% 중후반을 정도 이득을 취할 것 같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블랙클로버죠. 네. 애니메이션 RPG를 일본 애니메이션 IP를 기반해서 만든 게 블랙클로버입니다. 모바일을 통해서 게임이 론칭될 예정이고, 퍼블리싱은 빅게임 스튜디오와 동사 43% 지분 보유한 자회사다. 빅게임 스튜디오가 동사의 개발을 맡았다. 다만 연결 대상은 아니고 지분법 대상이 50%가 안 되기 때문에 연결이 아니고 지분법이죠. 예. 7대제 개발진으로 구성된 개발회사를 가지고 있다. 개발회사이다. 7대제 개발진으로 구성된 개발회사다. 이게 말은 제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네요. 한국과 일본에서 지역을 론칭을 할 예정이다. 21년 3분기에 론칭 예정이었죠. 네. 다음 보겠습니다.
다음은 붉은 사막 글로벌입니다. 네. 중국이 아니라 글로벌이죠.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형태이고 PC하고 콘솔 게임입니다. 모바일이 아니죠. 그렇죠? 예, 모바일은 추후에 나온다. 붉은 사막의 특징은 PC와 콘솔 게임이고 모바일은 추후에 나올 것이다. 자체 개발하고 직접 서비스를 한다. 글로벌 시장을 대상으로 하고 있다. 2022년의 목표이고 2022년 4분기에 나올 것 같다. 아직도 시간이 좀 있네요. 붉은 사막은 2022년 12월 초중순에 론칭이 가능할 거로 보고 있다. 연내 론칭 전 추가 공개를 예정이다. 그렇죠? 6월에 E3가 나올 것 같다. 그 다음에 도깨비 글로벌. 네, 도깨비 글로벌. 수집형이고 오픈 월드고 MMO 게임이고 PC와 콘솔이고 모바일은 추후에 나온다. 그렇죠? 플랜 8이라는 그러한 글로벌 게임도 나오죠. TPS, 엑스수트 MMO 슈팅이다. 슈팅 게임이네요. PC 콘솔 게임이네요. 그렇죠? 네. 2024년이 론칭이니까 아직까지 시간이 많이 남았네요. 도깨비는 2023년 론칭 예정이고 2023년 4분기에 나올 것, 내년에 나올 것 같네요. 붉은 사막 론칭을 1년 뒤에 론칭을 할 것 같다. 붉은 사막이 먼저 나오고 도깨비가 그 다음에 나오고. 그래서 이제 살짝 맛배기로만 유튜브에 나왔는데 너무 그래픽이 이쁘게 나왔다는 거죠. 그렇죠? 네. 자, 검은 사막과 붉은 사막의 차이점은 뭐냐? 붉은 사막은 엔드 콘텐츠를 풀어내는 방식에 있어 검은 사막과 다르다는 거죠. 붉은 사막은 스토리텔링을 강조하면서 용병단의 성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한다는 거예요. 네. 검은 사막은 개인의 성장을 강조했다면 붉은 사막은 집합체인 용병단의 성장에 주안점을 둔다는 것이죠. 원하는 용병을 구하는 일 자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전략과 전술이 꼭 필요한 것이 붉은 사막이라는 거죠. 붉은 사막은 군중 전투가 핵심일 것 같다. 이 점이 굉장히 중요하죠. 용병단 컨셉이기 때문에 대규모 군중 전투가 나온답니다. 한번 싸우고 끝나는 콘텐츠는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네. 용병단이 전투용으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초식 빌드, 육식 빌드 밸런스를 맞추려 하고 있다. 재화, 생산, 소비의 사이클에 있어서 콘텐츠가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다. 이러한 점들이 검은 사막과 붉은 사막의 차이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앞부분에서는 동사의 기본적인 게임의 내용과 향후에 론칭할 게임, 그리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것들을 대충 봤는데, 이제 동사가 왜 그동안 주가가 많이 못 올랐는가, 주가가 하락한 원인은 뭔가 한번 보면, 첫째는 본업인 게임의 실적이 그동안 별로였다. 게임 실적이. 동사의 4분기 매출액을 한번 보고 실적을 까봤더니 매출액은 1185억 원, 영업이익은 257억을 기록하면서 영업이익 기준 컨센서스를 크게 상회를 했다. 그러나 본업만 분리해보면 게임 관련 매출액은 전분기 대비 소폭 하락하는 등 부정적인 면이 있었다.
여기에 적극적인 메타버스라든지 P2E에 대한 대안도 명확하지 않았다. 검은사막 IP와 이브 IP 매출은 전분기 5.5%, 2% 감소했다. 검은사막 이후 신작 성과가 없었으며 그동안 준비해온 신규 게임이 공개되는 과정에서 뻥카일 가능성, 자꾸 연기가 되면서 여러가지 문제점들을 지적을 받은 거죠. 지속적인 실적 추정치 하향도, 지속적으로 실적 추정치가 하향된 것도 동사 주가 하락의 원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 결국 실적이 그렇게 본업인 게임이 검은사막 이후에는 뭔가 신통한 것이 없었고, 여기에 모든 게임들이 이제 시스템과 플랫폼을 바꿔서 메타버스와 P2E로 가는데 동사는 그렇게까지 움직이지 못했다는 거죠. 이러한 것들이 타 게임사 대비 매력이 없었다. 이게 동사의 그동안의 주가 하락의 원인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향후 동사의 투자 포인트는 뭔가? 첫째, 검은사막 모바일 출시가 굉장히 중요하다. 검은사막 모바일 중국 버전 출시가 빠르면 4월 중에 예상이 되고 있다. 이미 이제 8월을 통과했으니까요. 올 3분기에는 블랙클로버 모바일, 블랙클로버가 모바일 게임으로 나오고 4분기에는 붉은사막, 2023년인 도깨비로 이어지는 신작 모멘텀이 기대가 되고 있다. 이게 연장 없이 연기 없이 그대로 쭉쭉 뽑아주고 또한 나올 때마다 실적이 top 상위 10개 10위 안에 들어야 되는 그러한 어떤 것들을 지켜보면 되는 거죠. 최근 CBT를 진행한 검은사막 모바일 중국 버전은 빠르면 4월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자, 여기서 문제점은 4월에 만약에 안 되고 연기가 되면 또 문제가 발생하죠. 또한 실적이 하루에 10억에서 20억에서 50억까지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잘 맞아 떨어질지. 중국 시장 내에서도 오랜만에 출시되는 대작 MMORPG 게임이기 때문에 이게 또 동시에 또 한국 게임이라는 점에서 성공 가능성도 높게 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또한 애플 스토어 기준 10위권 내에 수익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그러한 기대감들이 이제 서서히 나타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올 4분기에는 동사의 두 번째 IP인 붉은 사막이 출시가 예정이 되고 있다. 붉은 사막은 PC와 콘솔로만 나오죠. 네, 모바일은 다음에 나옵니다. 글로벌 콘솔 시장에 대응하기 위해서 RPG 게임으로 동사의 기술적인 경쟁력을 보여주기에 충분하다. 게임 엔진이라든지 그래픽을 말하는 거죠. 빠르면 올 6월에 E3 게임쇼에서 관련 영상이 공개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2023년에는 메타버스 컨셉을 가지고 있는 도깨비라는 게임을 선보일 예정이다. 이미 수차례 영상 공개로 양호한 평가를 받은 바 있어 출시에 관련해서 큰 기대를 모을 예정이다.
그렇습니다. 여기가 붉은 사막이 이러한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도깨비가 나오고 이러한 것들이 좀 잘 이루어져서 좀 많이 물려 있었죠. 네, 펄어비스 사가지고 가슴앓이 하신 분들 정말 많은데 이번 기회에 15만원까지 쭉쭉 한번 뽑아주는 그러한 좀 화끈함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투자 포인트의 핵심은 역시 중국의 론칭 예정인 검은 사막의 낙관론인데, 이 낙관론도 살짝 위험할 확률도 있으니까 조심할 것을, 당연히 리스크가 있으니까 조심할 필요는 있어 보이죠. 중국 모바일 게임 매출이 1위에서 10위 내에 MMORPG 장르가 1개에서 2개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죠? 네. 중국 내 인기 IP를 기반으로 MMORPG 기대작이 최근 실패한 케이스가 다수 존재한다면, 중국 애들은 MMORPG 게임을 별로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죠? 검은사막 중국 초기 일매출이 20억대 초반, 2022년 일매출액은 15억 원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 초반기는 20억에서 한 50억까지 보고 있던데 평균적으로 일매출이 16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다. 중국 시장 특성상 출시 직전까지도 연기 가능성은 항시 존재하기 때문에 이러한 리스크들은 항상 잘 챙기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2022년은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성장하고 개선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이게 이제 투자 포인트죠. 신작 성과에 따라서는 큰 폭의 실적 성장이 기대되는 거죠. 2022년 동사의 매출액은 7,086억, YOY로 75.5% 상승, 영업이익은 2,695억, YOY로 526%나 상승할 정도로 일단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검은사막 모바일 중국 버전이 붉은사막 출시가 큰 폭의 실적 성장을 견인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붉은 사막은 올 4분기 나오니까 크게 실적에 미치진 못할 것 같아요. 일단 검은사막 모바일이 가장 실적의 핵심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만 신작 성공의 기대감이 이미 주가에 반영돼서 2022년 PBR이 28배로 높아지면서 이미 이제 주가에 반영이 돼가고 있는데, 신작이 실패할 경우에 당연히 주가는 다시 10만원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이 한국과의 관계 등을 여러 생각을 신정부하고도 또 제스처, 유화 제스처를 취해야 하기 때문에 동사에 대해서 그렇게 부정적이지 않을 것 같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동사가 주가가 크게 상승해야 될 모멘텀은 P2E와 메타버스 그리고 NFT에 관한 동사의 미래입니다. 특히 P2E 게임 및 메타버스 게임 대응 능력이 경쟁력에도 굉장히 중요하죠. P2E 게임의 경우 메타버스 게임인 도깨비 NFT 기반 P2E 시스템의 연동을 검토 중인데, 도깨비 핵심 BM이 아이템 수집이라 NFT 기반 P2E 시스템 연동에 매우 적합한 게임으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빅게임 스튜디오라든지 팩토리얼 게임 등 동사가 M&A로 산 기업들이 국내 개발 자회사들도 P2E 게임 개발 및 서비스를 검토하고 있어 해외 자회사인 CCP 게임즈의 이브 온라인 또한 체계적 경제 시스템을 갖춘 메타버스 속성이 강한 게임으로서 NFT 기반 P2E 시스템으로 연동하기에 적합한 게임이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 네, 국내에서 산 회사가 만든 그 회사들도 P2E 게임을 잘 만든다는 거죠. 그 다음에 미국에서 산 CCP 게임즈라는 회사도 만들고 있는 이브 온라인 또한 체계적 경제 시스템 P2E를 말하는 거죠. 네, NFT로 가는 P2E, 이러한 거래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는 시스템을 잘 만들 수 있는 회사로 기대감이 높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올 연말에 나온 붉은 사막, 내년에 나올 도깨비, 그 다음에 2025년 플랜 8 등 기대 신작 3인방 개발에 활용된 차세대 게임 엔진을 게임을 넘어서 메타버스 서비스에도 활용할 계획일 정도로 뭔가 업그레이드 되고 기술력이 높은 쪽으로 개발을 하고 있다. 그래서 동사의 P2E라는 메타버스 NFT에 대한 미래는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다. 동사가 얼마나 시장을 잘 이용해서 이걸 메시지를 잘 전달하고 우리도 이걸 하고 있다. 우리를 믿어달라. 이러한 그 시장 전체의 흐름에 빨리 변화해서 타야 되는 거죠. 그렇죠? NC소프트와 동사는 너무나 게임이 그러니까 캐시 카우 역할이 있는 게임을 하기 때문에 발전이 느린 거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미 자체 생태계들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러나 변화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자면 퇴보합니다. 그렇죠? 동사의 valuation이 과연 정당한가? 28배를 주는 게 동사는 테이크2라는 미국의 유명한 게임 개발사 유사한 valuation 수준으로 re-rating이 완료된 상태이므로 단기 모멘텀이 있는 경우 충분히 테이크2보다도 할증된 valuation을 거래될 수 있다고 판단이 된다. 동사는 실적 관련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검은사막 모바일 중국 출시, 붉은사막 사전 판매 등 단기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 장기적으로는 2023년 도깨비라는 게임을 기반으로 높은 실적 성장률이 valuation 프리미엄을 정당화하는 기본 논리로 작동을 하고 있다. 동사는 도깨비 lifetime 판매량을 1550만 장, 55만 장으로 가정을 해서 계산이 된 그러한 수치이다. 중국 검은사막 모바일은 2분기 출시 초기 분기 일평균 30억 원, 2022년 전체 평균 27억 원으로 가정해서 계산을 했다. 앞에는 뭐 16원, 20억인데 제가 봐서는 20억 정도는 찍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중국 내 기존 모바일 MMORPG 대비 압도적인 그래픽 퀄리티가 이런 것들을 고려한다면 성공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동사에 대해서 28배의 높은 valuation을 주는 것은 그렇게 얼토당토한 이야기는 아니다. 또 여기에서 argue하시는 분이 있죠. 20배만 줘도 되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일단은 긍정적으로 좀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그래서 현재 동사의 PER는 24배 수준이고 PBR은 5.8배 수준에 있습니다. 동사의 영업이익을 봅시다. 2021년 매출액 4,400억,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430억 밖에 안 났어요. 그렇죠? 2022년에는 여러가지 긍정적인 가정이 다 들어가서 매출액 6,900억, 영업이익은 3,000억. 그렇죠? 네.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동사의 주가가 15만원까지는 갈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이 마련돼 있다. 이런 긍정적인 가정들을 좀 깔고 지켜보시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펄어비스에 물려서 꼼짝 못하고 있는 여러분들은 15만원까지는 13만원까지는 일단 1차 존버죠. 그 다음에 13만원 오면 50% 팔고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50%를 들고 가는 전략. 이 전략을 여러분들에게 강력히 추천을 해봅니다. 네, 저 같은 뭐 늑다리 펀드 매니저들은 게임을 뭐 일부만 하기 때문에 안 해본 게임도 참 많은데 펄어비스는 한번 나름대로 제 공부 차원에서 분석을 해봤고 또 물린 분들이 많이 있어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의 공부에 투자 판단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